가을아, 가을이 얼굴 안 보여. 가을이 얼굴 안 보여. 가을이 좋아? <laughs> 좋아? 우리 가을이가 어디 갔지? 응? 가을이가 없네. 우리 가을이가 어디 갔지? 어? 우리 가을이가 없어요. 어디 갔을까요? 네? 우리 가을이 어디 갔을까요?
결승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페루가 칠레를 꺾고 사십사 년 만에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음. 가을아, 우리 가을이는 어디가 제일 예쁠까요? 다 예쁘죠? 아야, 좋아. 좋아서 깨무는 거지. 으구, 그치. 음, 예쁜 궁뎅이. 우리 예쁜 가을이. 궁뎅이 빵빵빵빵빵빵. 음, 좋아. 기분이 좋아서 그런 거지? 아, 엄마가 있으니까 좋아? 엄마가 있으니까 좋아? 알아, 엄마도 가을이 좋아. 어디 갔을까요? 우리 가을이 없네. 어? 거기 있었어?